지금 본가라서 책상이 유리로 돼 있어서 유리로 돼 있어가지고 비추더라고요. 그래서 종이를 한번 잘라놓고 해보겠습니다. 아까 이거 뽑은 거는 지성이가 나와줬어요. 지성이랑 찬이. 지성이랑 찬이 아이디 카드가 나와주었습니다. 일단 지성이 <laughs> 지성이가 와주었고요. 아이디 카드는 찬이. 찬이가 와줬습니다. 슬리브를 벌써 다 써. <clears throat> 자, 이제 이거 까볼게요. 약간 당근 칼로 하면 당근 칼로 하니까 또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카드, 교통카드가 잘 돼가지고 교통카드로 긁어서 뽑아보겠습니다. 어? 아, 이거 번호하면 안 되나? 어? 뻑뻑하고 안 까지는 게 뭔가 <clears throat> 해찬이가 있나? 아이디 카드부터. 런진이에요. 대박! 대박! <clears throat> 어떡해! 런진이가 나와줬어요. 혹시 회사에 실수는 없는지 한 번 더 저 눈 감았어요. 보이시나요? 이 뒷면부터 봐볼게요. 어? 어, 여기 해찬이 있다. 뒷면부터 사인부터. 어? 한국말. Resonance to 제주가 시즈니. 응? 처음 보는. 아, 쇼타로만. 안녕. 아닌가? 짜잔. 여기선 런진이랑 쇼타로. 여기서는 지성이랑 찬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스티커에는 우리 애기가 있어서 다행이네요. 이거는 하키 마크. 하키 마크예요.
이러다가 포카 저기 하는 거 아니지? 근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약간 하키가 그냥 국룰이야. 그냥 하키를 입으면 그냥 다 왕자, 왕자님이 된다. 이미 왕자지만. 어렵네. 슬리브를 넣고 줍고 안진이를 구해줘. 안진이. 이 아이디 카드를 되게 갖고 싶었는데 갖게 돼서 다행이에요. 그리고 잔이를 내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지성, 마크. 약간 해찬이 있을 줄 알고 좀 기대를 했는데 이거 쇼타로 풀 세트 아니야? 쇼타로 풀 세트이에요. 그리고 잔이는 맨 뒤에다가 넣어줄게요. 짠! 그럼 안녕.
아, 나 진짜 이거 해찬이 꼭 갖고 싶어. 근데 이렇게 하면서 안 나와지, 그치? 먼저 봐줘. 어때? 해찬이 아니야. 해찬이 아니야? 지성이야.
제이서. 아, 여기 지성이 왔어.
야, 나 지성잡이? 나 지성잡인가? 아, 그래? 아, 그냥. 아니야, 부르면 안 나오니까 그냥 안 부를래. 어? 안 까지는 거 보니까 해찬이네. 안 까지는 거 보니까 이해찬 있네, 여기. 아, 그냥 바로 볼게. 그냥 바로 볼게. 아, 무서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어떡해. 아, 나 이거 귀엽다.
어.
아싸. 아, 이거 좀 만족. 만족, 만족. 아, 얘 좀 갖고 싶은데? 중복만 아니면 돼. 그냥 볼게. <laughs> 괜찮냐? 아, 이 효자를 어떡, 아, 진짜 개, 개 어이없다니. 아, 진짜 어이없다. 이거, 이거, 이거 사야지. 아, 이거. <laughs> 플리즈. 내가 반응할 수 있게. 일이네.
Hi.
Hi. 이거, 아, 이거, 어? 내가 봤던 거랑 뭔가 다른 것 같아. 아, 솔직히. 아, 이거 진짜. 아, 괜히 두 장 샀나? 그냥 한 장 살 걸 그랬나? 아, 너무 좋아. 양복 받으려 했는데. 지성. 어? 페일이네? 여기, 여기 뭐지?
오빠 맞네? 어, 나 이거 처음 봐.
그니까. 나도, 나 이거 처음 봐.
귀여운데, 귀여운데, 근데?
이거 뭔데? 이거 누가 찍어준 거 아니야? 셀카가 아니라?
아니야, 한 팔이 없잖아. 아니, 기쁘지, 저거?
귀여운데? 어, 이거 중복이면 안 돼, 근데? 중복이진 않겠지?
참 원해요. 어, 해찬! 응? 어, 해찬이 아닌데? 훈! 누구야, 이거 누구야? <laughs> 아, 너무 어사제야. 나 몰라, 잘.
어, 크나. 근데 이쁘다.
진짜 곰돌이같이 나왔네, 얘는.
해찬이
해찬이. 귀여워. 이거 뭐야?
졸라맨.
연결이 돼 있네? 이건 약간 운세 테스트용.
재밌겠다. 이거 내가 가지면 되니까. 아, 신나.
나 이거 이해찬 둘 다 없어.
아, 진짜?
오케이, 유타. 어, 어떡해. <laughs> 나 무서워. 아, 무서워, 진짜. 어, 짜증나. 아, 와, 이거 진짜, 어, 이거 예쁘다.
장소가 바뀌었죠? 여기는 저의 본가입니다. 일단 준등기부터 뜯어볼게요. 음. 얘는 로즈님께서 나눔해주신 거예요. 로즈님 감사합니다. 어떡해. 너무 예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초점이 잡힌 건가 이게? 렌즈를 한번 닦아줘야겠구나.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거 <clears throat> 제가 해찬이 포카를 양도받았어요. 포장 엄청 예쁘게 해주셨다. 이제 슬슬 해찬이 앨범 포카를 그거를 좀 해보려고 양도를 받았어요. B앨범도 알바비 받으면 B앨범도 좀 살 예정입니다. 탑로더 주셨다. 아, 어떡해. 저 이 마차 해찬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갖고 싶었는데 마차 해찬이랑 뒤에 해찬이 아이디 카드까지. 얘는 어, 얘가 무슨 키노, 무슨 키노였지? 슈? 슈유 키노인가요? 아닌데? 이게 아무튼 뭔 키노였는지 자막에 달아놓고 일단 콜북 네. 마차 해찬이부터. 아, 이거 어떡해, 너무 귀엽다. 마차 해찬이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 네오존 해찬이었던 것 같은데? 약간 솔직히 <laughs> 마크 따라하기. 대박. 약간 금손. 엄청 금손. 탑로더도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그냥 박, 박박 찢는 거지. 와, 이거 뭐야. 귀여워. 잘 안 보이니? 어머머. 이 뽁뽁이 대신에 <clears throat> 이 귀여운 고양이 뽁뽁이로 내주셨나봐요. 얘 얘는 리로드 키, 리로드 키노 해찬이. 아, 무서워서 못. 원래 제가 준등기 여기란 게 또 있는데 아직 판매자분이 안 보내주셔서. 이 해찬이 너무 귀엽지 않, 너무 예쁘지 않나요? 리로드 키노 해찬이. 그리고 이제 헬로 퓨처 앨범을 까볼 건데 제가 이미 오프깡을 갔다 왔는데 <clears throat> 약간 찍을 상황이 안 돼가지고 못 찍었거든요. 오프깡을. 일단 제 오프깡 결과는 제가 일단 제노잡이잖아요. 그래가지고 헬로 제노가 바로 나와줬어요. 그리고 에이전트 제노도 세 장, 세 장 나왔는데 해찬이랑 재민이로 교환했고요. 이랑 재민이로 교환을 했고 일단 제노 그리고 헬로 런진이. 원래 헬로 런진이랑 에이전트 런진이 지성을 뽑았는데 헬로 런진이도 원래 있었는데 해찬이랑 교환했었거든요. 그러다가 헬로 제노가 한 장이 더 나와줘가지고 헬로 런진이로 교환을 했습니다. 음, 헬로 런진이로 교환을 했어요. 그리고 에이전트 지성이도 있었는데 에이전트 지성이를 내가 바꿨었나? 기억이 없네. 그리고 어쩌다 보니 어쩌다 보니 천러도 제가 두부를 했습니다. 헬로 지성이고 얘가 에이전트 천러. 이게 아마 헬로 천러였던 것 같은데 헬로 천러, 퓨처 천러. 아, 지성이 여기 있다. 이거 에이전트 재민이 원래 저 재민이 포카는 안 모으는데 이 에이전트 재민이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교환을 했습니다. <coughs> 그리고 해찬이는 뭐 바로 그냥 바로 그냥 교환을 해버렸고요. 그래서 다 두부를 했어요. 폴라까지. 폴라는 다른 곳에 보관을 했어요. 제가 진짜 이거 들고 교환을 했습니다. 광화문에서. 그 다음에 요거 헬로퓨처 앨범을 까볼 건데 이게 공구 탄 건데 어느 공구에서 온지를 모르겠어요. 제가 그냥 공구 진짜 탔는데 좀 잘 없네요. 이게 무슨 공구를 탄 건지 기억이 안 나요. 아, 단체 공구를 탄 것 같은데 제노인가? 제노. 이거 런진이, 찰러, 지성이 대 여기도 해찬이 없네요. 와 진짜 이 해찬 너 뭐냐? 여기는 퓨처 버전인 것 같아요. 제가 한 장만 시켜가지고 한 장씩 한 장씩 시켰거든요. 그래서 퓨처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저 솔직히 해찬이 두 분에서 누가 나와도 상관없어요. 근데 퓨처 버전은 지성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까보겠습니다. 여기 안에 지금 포카랑 다 있는 것 같은데? 어, 폴라 본 것 같아. 재민이. 어, 재민이가 자꾸 나한테 오네? 이것도 엄청 저거 한 거거든요. 요거는 타투 스티커. 네, 여기도 해찬이 없네요.
에이전트부터 까볼게요. 아, 아니다. 얘부터 까볼까요? 어? 제노인가? 재민이. 재민이. 에이전트는 짠! 찰나. 재민이랑 찰나가 나와줬어요. 저 완전 재민잡이 됐네. 저 완전 재민, 재민이 잡이 됐어요. 재민이랑 제노 잡이. 재민이를 <laughs> 오프에서 세 장, 이, 이, 진짜 이, 이거야. 이 버전 세 장이 나온 거예요. 퓨처 세 장 샀거든요? 근데 퓨처에서 세 장 다 이 재민이가 나왔어요. 뭐지? 솔직히 약간 살짝 기대했거든요. 해찬이 혹시 여기서 나와줄까? 근데 그냥 기대를 안 해, 하지 말아야겠어요. 어디다 보관해야 될런지 접지 확인할까요? 어, 재민이. 코드도 나오네 이제. 제노, 제노, 아유, 보여드렸어요. 공간이 없어요. 제노, 제노 처음, 어, 안돼, 안돼, 흔들리면 안돼. 제노 처음에 이 눈 화장 되게, 아, 뭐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은근 매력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앨범이 하나 더 와야 되니까 네, 한 번 더 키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바로 그 다음날이고, 제가 이거 모모샵 포카 뜬 거 보고 제노 보고 진짜 진짜 안 사면 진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분철을 뒤늦게 구해봤는데 사람들도 이제 모모샵을 보고 제노를 원하는 거지. 그래서 제노가 제노 제노 분철 자리가 없어서 제노 분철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제가 모모샵에서 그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그냥 아예 직구했거든요. 근데 <laughs> 여러분 하지 마세요. 배송비를 갑자기 받는다는 거예요. 배송비를 갑자기 받는다고 해서 아유, 받으면 얼마 받겠어 했는데 이만, 이만 오천 원을 받는 거예요. 앨범, 앨범도 이만, 앨범이 삼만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누가 왔어? 근데 이게 랜덤이라 제노가 안 왔을 수도 있는데 런진이다! 대박! 런진이! 헐! 아, 런진이다! 아니 제가 제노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런진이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또. 아 대박 어떡해. 아, 근데 이게 좀 구겨졌어. 근데 뭐 이런, 이런 것도 오나, 오네, 오네요? 이게 뭐지? 이거 버링 앨범도 까야 되네. <laughs> 솔직히 이거 갖고 싶은 버전 다 있어서 아, 아 런진이 런진이만 없는데 런진이가 잘 찾아와 줬을지 기대는 잘 안, 기대는 안 하는데 좀 지성이도 괜찮아요. 아 근데 이건 진짜 안 떨린다. 해찬이랑 찰나. Hi. 오케이. 자, 해찬이 솔직히 맛 앨범에서는 카페 그 뭐지 다른 앨, 그 다른 포카보다는 해찬이는 카페 포카가 제일 예쁜 것 같아서 아, 예쁜 것 같아요. 예쁜 것 같아서가 아니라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끝낼게요. 아 이거 어떻게 구겨졌어. 찰나. 요새 찰나가 자주 나와주네. 해찬이 포카는 나중에 한 번에 정리합시다. 그리고 헬로퓨처 앨범이 또
이거 뒤 가려야겠네. 그냥 바꿔 끊는 게. 근데 이거 제가 무슨 특전을 샀는지 기억이 안 나서. 근데 저 일단 해찬이 거거든요? 근데 왜 자꾸 퓨처 앨범만 나오지? 왜 자꾸 퓨처만 나오지? 또 하나 시켰는데 퓨처 나왔어요. 이건, 이거 해찬이 스티커 같은데 참 귀엽다. 까볼게요. 퓨처 솔직히 지성이. 지성이 원하는데? 말고는 딱히. 진짜 그냥 이번에 해찬이도 다 드블하고 지척지랑 이런 것도 드블 해가지고 그냥 생각이 없어. 그냥 그냥 막 뜯는 겨. 찰나, 어? 응? 찰나가 또? 짠! <gasps> 지성이다! 미친 거 아니야? 지성아! 응, 이것도 다른 버전이 왔네요. 어제랑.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게 인생이지. 아, 오늘 뭐야? 오늘 완전 나 운 너무 좋은데? 나 너무 좋은데 진짜로? 에이전트도 런쥔이네요. 진짜 런쥔이 인연도 있어가지고. 아, 어떡해. 나 지성이 뽑았다! 제가 원래 밥 먹고 알바 끝나고 와서 밥 먹고 찍으려고 했는데 밥 먹고 찍으려고 했는데 모모샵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일단 진짜 덕다닥 뜯었는데 아, 잠깐만. 뒷정리가 안 되는데? 잠깐만. 찰나 풀어 넣어갖고 이렇게 빼놓고 음, 포카 정리는 나중에 하고 자랑도 나중에 하고 일단 밥부터 밥부터. 아, 배고파 진짜. 음, 컵라면 물이 끓고 있어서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깡 결과 짜잔. 안녕.